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오랜만에 차량 앞에서 또 이렇게 오프닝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laughs> 계속 데스크로 하다 보니까 오늘은 또 남다르게 또 이렇게 또 한번 또 오프닝을 좀 바꿔봤습니다. 잘 지내셨죠? 예. 자, 오늘도 요즘 쭉쭉 빠지고 있는 차량을 또 설명드릴 건데, 오늘의 차량은요, 이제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기아 자동차 K7 프리미어, 프레스티지입니다. 제일 하위 등급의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19년 7월식에 20년형으로 나오는 모델이고요. 상기 차량 적산 키로수 굉장히 짧습니다. 40,800km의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 요 앞펜더, 운전석 앞펜더 하나, 운전 부주의로 하나 단순 교환됐고요. 무사고 법정 보증서 발급 차량입니다. 상기 차량 외관 바디도 보시다시피 검정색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K7 프리미어 같은 경우에는 설명드리자면 기본적으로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밑에 방향 지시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핫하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기아 엠블럼, 전면, 후면, 이제 wheel cap하고 핸들까지 이제 풀로 바디 드레스업을 이제 구독자님들이 지금 엄청나게 많은 호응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지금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아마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 싶고요. 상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출고 당시 무려 4가지의 추가 옵션을 선택을 하셨습니다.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살식 변속 레버를 적용을 하셨습니다. 기어 노브를 보시게 되면 보통 기계식으로 기본 이제 LPG 차량이 되어 있는데 낮은 형식의 전산식 기어 노브가 되어 있고요. 핸들 쪽에 보시게 되면 paddle shift죠. 이제 왼손 오른손 이렇게 이제 수동 변환식 이제 미션이 되어 있는 그걸 선택을 하셨고요. HUD head-up display를 또 이제 추가로 선택을 하셨고요. 세 번째입니다. Around view입니다. Around view 시스템, 모니터링 시스템, 전자식 계기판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는 뭐 전후, 좌우 4개의 카메라가 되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후측방 모니터라 그래가지고 깜빡이 방향 지시등을 넣게 되시면 이쪽 부분에서 요 카메라가 또 차선 변경 시나 그럴 때 좀 도와주는 아주 유용한 그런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드라이브 아이즈죠. 많이들 좋아하시죠. 보험료 7% 8% 할인됩니다. 앞에 요 아크릴판 있죠.
드라이버 전방추돌 방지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까지 되어 있고요. 실내는 블랙 가죽 시트를 이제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LPI 같은 경우에는 이제 ambient 실내 무드 조명이죠. 되어 있지 않는데 그 부분을 제가 또 커스텀 또 멋지게 해놨습니다. 상기 차량요, 6개월에 10,000km까지 예, 연장 보증 차량입니다. 그 부담은 제가 또 해드리기 때문에 예전에 이벤트 했었죠. 다시 또 호응이 좋아가지고 다시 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비용 굉장히 뭐 많이 들어가는 비용인데 오픈 안 하겠습니다. 제가 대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편집 안 할게요. 제가 대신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지금 블랙 카본 사이드 리프트는 지금 여기 자재가 아마 내일쯤 올 거예요. 그거는 그렇게 뭐 줄곧 보시던 분들은 아마 그랜다이저는 어떠한 어떠한 커스텀 한다는 것을 아마 대략적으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저마찰 신품 오일 교환, 그 다음에 뭐 ambient, 신품 코일 매트, 그 다음에 LPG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석 트렁크 연료통 커버까지 신품으로 깔끔하게 합니다. 좀 특별해요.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물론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원가 자체가 좀 더 올라갈 수가 없는데 저는 이제 판매 마진에서 그걸 이제 빼버리고 박리다매식으로 장사를 하기 때문에 예, 장사 맞죠? <laughs> 업무를 진행하기 때문에 그만큼 조금 물론 뭐 안 남을 수는 없겠죠. <laughs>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지만 이제 보편적인 마진보다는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래서 박리다매식으로 빠른 회전에 또 좋은 어떠한 커스텀이라든지 오일이라든지 구매자 입장에서 이제 가지고 갈 수 있는 장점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저는 이제 모토로 잡고 이렇게 업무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오늘의 영상도 뭐 지금 검차까지도 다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요. 예, 엔딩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현재 고장 코드 클린, 임시 고장 코드 clean, 과거 고장도 clean, all 양호 차량입니다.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te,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Upside down. You fear is chased to disappear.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ith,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Upside down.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e hold each other high, but we fall a thousand times. But I'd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stuff beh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습니까? 괜찮죠? 키로수 짧고요. 옵션이 거의 그 썬루프 빼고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그렇긴 해요. 저는 썬루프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스타일이거든요.
예전에 이게 세이프티 선루프인가요? 위쪽이 좀 작게 나와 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제가 많이 좋아, 좀 성향이 괜찮은데 파노라마 선루프는 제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솔직하게. 예, 그래서 선루프 없다고 해가지고 뭔가 허전하거나 불편하거나 하시는 부분들은 저는 크게는 없다고 봅니다. 예, 이제 오늘 차량 정리해 보겠습니다. 2019년 7월 등록이고요. 앞펜더 하나 다중교환 블랙 바디에 중후하고 멋스러운, 예, 그런 이제 바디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 전자식 변속 레버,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다음에 드라이브 IG 전방추돌 방지하고 다 들어가 있죠. 그다음에 한 게 뭐죠? 예, 후측방 around view, 예, LPG에서 굉장히 보기 드문 옵션이죠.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가지고 갈 수 있고 6개월에 또한 10,000km까지 추가 연장 보증까지 또 저 차파는아지아 그랜다이저가 해드린다는 점이 굉장히 또 우월한 장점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상계연락처로 24시간 전화 주시고요. 제가 부재중 시에는 문자라든지 카톡 주시게 되면 아주 친절하고 빠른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때 또 모레쯤 되겠나요? 네, 또 좋은 차량으로 다시 또 영상 업로드 하겠습니다. 오늘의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